리더스에셋 TV 보험금융뉴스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해지 저해지 보험 상품 설계가 합리적으로 바뀐다라는 소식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측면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지율 산출 기준 마련, 소비자 보호, 보험사 건전성 유지, 이렇게 세 가지 측면에서 합리적으로 바뀌는 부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해지 저해지 보험이란 무엇인가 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해지환급금이 아예 없거나 일반 보험 상품보다 적은 보험 상품을 얘기하고요. 보험료는 일반 보험 상품보다 10에서 40% 저렴한 상품을 얘기합니다. 중도 해지 시에는 계약자에게 돌아가는 환급금이 전혀 없거나 일반 상품보다 적어서 금전 손실 등 소비자의 주의가 필요한 그런 보험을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요, 무해지 저해지 보험이 판매가 계속해서 증가되는 그런 추세라고 합니다. 무해지 저해지 보험 판매 확대를 위한 보험료 과당 경쟁이 심화되면서 부적정한 예정 해지율 산출과 불합리한 상품 설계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보험사 건전성이 악화되고 소비자 피해가 우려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보험업계와 함께 무해지 저해지 보험이 지속 가능하고 합리적으로 설계 판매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그 개선 방안 첫 번째를 보면요, 해지율 산출 검증 관련 기준을 마련했다는 겁니다. 합리적인 해지율을 산출하도록 공통의 해지율 산출 기준을 마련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험사가 실제 해지율 변동 시 미치는 재무적 영향을 미리 확인한 후 판매하도록 해지율 민감도 분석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해지율 산출 및 민감도 분석은 문서화하고 리스크 담당 임원이 포함된 임원급 이상 협의체에서 결정하도록 절차를 마련했습니다. 두 번째 개선 방안은요, 해지율 관련 정보 제공 확대입니다. 보험개발원이 해지율 정보를 수집 분석하여 해지율 산업 가정, 평균 해지율 등을 보험사에 주기적으로 제공을 합니다. 세 번째 개선 방안은요, 해지율 적정성 외부 검증 절차 마련입니다. 보험개발원 외부 계리법인의 보험요율 적정성 검증 대상의 위험률, 책임준비금 등에 더하여 해지율도 포함을 합니다. 검증기관은 보험사의 해지율 통계 정합성 및 해지율 산출 기준에 따른 해지율 적정성을 면밀히 검토하게 됩니다. 네 번째 개선 방안은요, 합리적인 해지환급금 설정을 유도하게 됩니다.
상품 개발 시 동일 보장, 동일 보험료 조건에서 소비자에게 가장 유리한 해지환급금 구조를 설계하게 됩니다. 해지율 산출 검증 모범 기준은 올해 안에 사전 예고를 거쳐서 2022년 시행할 예정입니다. 보험사의 준비 기간을 고려해서 2022년 1분기까지는 현재 개발된 해지율 등 적용이 가능합니다. 보험업법 시행령, 감독 규정 등 법규 개정 사항은 입법 예고 등 절차를 거쳐 내년 상반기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해지 저해지 보험 상품 설계 합리적으로 바뀐다라는 내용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리더스에셋 TV 보험금융뉴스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